어제 우리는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정확하게는 주님이 사울을 만나 주신 것이죠. 그 체험이 얼마나 강렬했던지 사도행전에 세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간증을 한 것인데 성경에는 바울이 이 사건을 간증한 것보다 이 사건을 체험하면서 깨달은 진리를 간증한 것이 훨씬 더 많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는 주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죄인을 구원하시고 일꾼 삼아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간증을 들었고요. 또 자신이 유대교에 있을 때에 율법으로 인해 절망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그 의롭게 된 확신을 갖게 되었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오늘 또 다른 간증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인데요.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무엇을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정하셨다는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은 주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을 믿고 주님의 일꾼이 되어 있었나? 그것은 주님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거부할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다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택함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인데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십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내가, 내가 택하심을 받았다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고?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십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사랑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셔서 지금 여러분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여러분, 이것이 다메섹 사건을 경험한 사울의 간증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간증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 구원이 전부가 아닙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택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옵니다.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강한 빛 가운데서 주의 음성을 듣고 눈이 멀어가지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 성으로 들어갔는데 사흘 동안 금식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자기가 빛을 본 다음에 눈이 먼 것도 충격이지만은 그때 들은 음성, 자기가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예수를 대적했는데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니까 결국 지금까지 자기가 하나님을 대적한 것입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모든 것을 잘못 알았고 그래서 잘못 행했던 것입니다. 사흘 동안 금식하는 동안에 여러분 죽은 스데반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았던 그 스데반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스데반이 죽어가면서 증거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기도했던 스데반의 기도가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스데반 그가 전한 말씀을 당할 수가 없어서 이를 갈고 돌로 쳐서 죽였는데 그가 전한 예수에 대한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자신이 눈이 멀었는데 사실은 그동안 진리에 대해서 맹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충격을 받았고 혼란스러웠겠습니까? 그래서 사흘 동안 음식도 먹지 않고 기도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다메섹에 사는 제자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직가에 있는 유다의 집에 가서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이 음성을 듣고 아나니아가 대답을 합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서 받았나이다. 이렇게요. 이 말을 듣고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러분, 여기서 택하셨다는 말씀이 다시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택하셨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택하신 목적이 나옵니다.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여기까지 알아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구원해 주셨습니다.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택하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이름, 주의 이름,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하신 것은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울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아나니아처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그것을 전해 주십시오. 택하심과 은혜와 구원의 확신에 머물지 말고 그 아름다운 덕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사도 바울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자기같이 복음의 핍박자가, 복음의 증거자가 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거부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심에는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지금까지 이 사명, 부르심을 외면했습니다. 무관심하고 거부하고 오히려 대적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다메섹 사건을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소홀히 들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 번 부를 때는 정말로 안타깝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그리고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지금 우리의 고생이 혹시 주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의 부르심을 확인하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